정육면체에서요. 정육면체에서요. 요 길이가 A고요. 요 길이가 A라면 요 밑면의 요 길이는 루트 이에이가 되고요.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삼에이가 되겠습니다. 루트 삼에이. 그럼 요 삼각형을 볼게요. 요 삼각형을 볼게요. 요 직각삼각형을. 여기는 육이 돼서 루트 육 루트 이가 되겠죠? 육 루트 이, 루트 이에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육이 되고요. 여기는 한 변의 길이에서 루트 삼을 곱해주면 돼요. 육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육 루트 삼, 여기는 육 루트 이. 루트 이 곱해야 되고 얘는 루트 삼을 곱해주고 얘는 그대로. 여기가 x, 여기가 직각. 코사인 값을 구해달라는 거죠. 이렇게 되겠죠. 육 루트 삼분의 육 루트 이, 루트 삼분의 루트 이, 루트 삼, 루트 삼 곱해주니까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네요.